휴대폰은 계속 정해져 있다 이가. 컴퓨터는 막 스무 개씩 이렇게 쌓이는데.
어? 아, 개수가 달라?
어, 휴대폰은 열 몇 개밖에 안 돼.
어? 그래? 그러면은
화면 때문에.
어? 그럼 어떡해? 그러면은 좀 그거는 페널티, 아, 그 밸런스.
아니, 없어지, 없어지는 게 아니고 화면에 안 나와.
음. 그래. 아, 볼 수는 있고.
아, 그러니까 뭐 안 보여. 템이 있긴 있는데 화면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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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걸 쓰면 뒤에 나온다.
어, 쓰면 쓰면 나온다.
그래서 뭐 있는지를 확인해야 된다.
어, 아, 빨리빨리 써야지, 템을.
그렇지. 그렇게 하거나.
근데 그냥 일단은 템 최대한 그냥 무식하게 조합해서 연승 타는 게 안전하다. 그러니까 순방은 간다. 한 방을 노리지 마라. 근데 유동적으로 게임을 봐야 되는데 그게 어렵잖아.
맞. 나는 그냥 신경 안 씀. 어차피 재밌, 어, 재, 재밌으려고 하는 거라서.
그림 맞추기. 그러니까 그냥 삼성 찍기 희열이지.
음,
에, 처음으로 저번 시즌에 삼 일화 삼성을 찍었거든.
음. 저번 시즌 안 했다.
어, 저번 시즌 망했다. 재미없었다.
한, 한 시즌 한 두 개인가 세 개 안 하다가 이번에 다시 했다.
그리고 와 이래 탔노?
몰라?
얘도 스레드로 광고해라. 스레드로 사람들 광고 옥수하는데 잘 팔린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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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그거 피키트.
어, 아, 그래?
어, 온라인 쇼핑몰 스레드 광고하면 진짜 잘 팔리는. 그, 내,
그러니까 스레드 광고가 그 유료 광고를 말하는 거 아니면 뭐 게시물 올리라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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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시물. 그냥 네가 그냥 그러고 니도 인스타 해.
아, 음,
인스타 해서 내가 옛날부터 말했잖아.
맞다.
인스타라고.
아, 나 하루에 한 개씩, 일주일에 한 개씩 못 올릴 것 같았어.
어. 어, 아, 하, 왜냐면, 아, 그러니까 열심히 하라는 게 아니고 꾸준함과 진정성을 보여주라는 거야. 그, 어, 왜냐면 그러니까 당일 소진 폐기 처분했습니다.
그 맞지. 맞,
만 매일 해도 쉽잖아 그거는. 야, 오 초면 되잖아. 오 초, 십 초. 그것만 해놓으면은 사람들은, 나도 존나 꾸준했잖아. 너도 내가 이거 한 거 받았잖아.
맞다.
완전 난 빵에서 했잖아. 나는 진짜 빵에서 올라온 거잖아. 그러니까 일단 그래도 잘 팔린단다. 이렇게 돈 많은 사람이 많은가 싶을 정도로 막 사가고 하면 진짜. 오케이.
해운대점에 있어? 어, 그러니까 센, 센터.
센텀 말고는 매장이 없잖아.
아, 센터 말고는 없나?
응. 아프리카, 아프리카.
몰라.
응. 철구 패밀리 한 명 있거든.
응.
그래가지고 왔다 오고 그 그제 릴러말즈 왔다 갔다 하는데.
음, 어,
다
에르메스 매출 이 등이 센텀이다.
와, 토탈
일, 일 등이 강남점인가 뭐 그랬고.
백화점으로 쳤을 때 백화점 매출로는 근데 그게 이제 잘못 걸리면 이제 잘리니까.
로고. 아, 아,
다시 연락은 안 오드나.
음. 거기 내가 한 번씩 면도했는데.
있어 이상하구나.
음.
<laughs> 뭐가 이상하지? <laughs> 뭐가 이상해서 삐꾸 같아가지고 계속 지금 여러 번 한다 이거. 뭘 깊, 깊게 팠노?
아니, 그냥 안 보이니까 여기 그 잔털 난 거 있잖아.
아, 아, 여기 하다가 손 조금 더 올라가면 이제 확 먹어버려.
그거 그냥. 음.
아, 야, 네 머리는 점점 건조해지냐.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때 아 이거는 이 셀프 염색 하고 이가 염색을 손상도 있게 해버리면 시간 지나면서 점점 이게 건조해지는 거야.
음. 아, 그래?
왜냐면 안에서
어. 뭐 한 몇 개월 지나면 다 잘리겠지 뭐.
몇 개월, 지금부터는 반년? 반년?
예, 그렇게 오래 걸리나.
반년도 몇 개월이긴 하지, 육 개월. 왜냐면 네 머리가 짧은 머리는 아니었으니까 그거 할 때.
음,
그러니까 이게 한 번 그렇게 돼버리면 남자는 한 일 년 정도 걸리고 머리, 여자는 이, 삼 년이 돼버리면 남자는 좀 그나마 반삭이라는 선택지도 있다 이거.
여잔 더 걸리겠네. 어,
솔직히 뭐 하고 싶진 않지만 여자는 반삭할 수 없지.
그렇지.
그래.
어, 길이가 기니까 여자는 아무래도 그리고 오래 걸리겠네.
앞머리 길이는 어땠어?
저번에?
지, 어, 요, 어, 저번, 요즘?
저번에 괜찮았고 요즘은 조금 긴 느낌이 있긴 있다.
어, 요즘은 길게 한 두 달 지났어. 그럼 저번 길이를 계속 유지할까?
어, 저보다 살짝 길게?
길게?
응,
그러면은 한 달치만 일단 자르고 하고 보자.
응, 응, 응. 저번에 기억이 안 나네.
네, 긴 게 이뻐. 근데 길면 근데 불편해지고 네가 아예 더 이 정도까지 기르지도 못하고 어정쩡하게 기르니까 이쁘긴 한데 불편한 거.
맞다, 맞다. 라,
안경에 닿으면 또 뻗어버리고.
맞다, 맞다, 맞다. 라식을 하면 아예 기를 수 있을 듯.
음. 할 끼가 근데
지금 고민 중인데 원래 하려다가 가게 때문에 안 했고.
어,
뭐 지금 무슨 또 신기술 계속 나왔다대?
계속 나오지. 그러면 조금 기다렸다가
그 수술 안 하고 그, 그 레이저로 자른다 이가.
어,
레이저를 안 자르고 무슨 빛을 쬐가지고 망막 커팅 안 하고 그냥 하는 수술이 있대.
어, 어, 왜 돼?
그러니까 그게 이제 나왔대. 그래서
한 번에 좋아하자 아니면 서서히 해야 돼?
아니 한 번인 것 같은데 그- 그래서 지금 인사 그 뭐지 이제 동물 실험 단계라고.
어, 동물한테 동물한테 해서 하고.
음.
아, 근데 그거는 또 부작용이 무서운 거야.
동물 그러니까 동물한테 했는데 예를 들면 열 명, 열 마리 중에 아홉 마리는 성공했고 뭐 한 마리는 안 됐다고.
응.
아무튼 뭐 몇 년 있으면 나오겠지.
어, 어, 아, 어, 야, 그 한 마리가 근데 눈이라서 그지?
그치 그치. 근데 지금 라식도 그렇잖아. 빛, 빛번 빛번짐은 좀 간단한 거고 심한 사람들은
야, 안구건조나 빛번짐,
시력 그리고 시력도 많이 회복 안 되는 사람도 있고.
난시. 근데 오히려 나는 원래 있던 거라서 더 나아졌어. 눈 깎으면서.
음,
나는 근데 이제 나 스무 살 때 했으니까 지금 우리가 몇, 이- 이제 서른넷?
맞다. 서른네.
그러면은 그러니까 나 일상엔 안 끼고 운전이나 일상 안 끼는데 이게 일할 때 거울로 통해서 막 이게 거리가 두 배잖아.
엄청 오래됐지.
난 좀 더 멀리 있고 이걸 잘 보려고 원래는 안 끼고 하다가 한 번 끼니까 너무 편한 거지.
음,
음.
편하니까.
안 끼고는 답답해가지고 못 하는 거야.
음.
하려면 하겠지만 이게 확실히 한번 편해져 버리면. 그렇다고 이제 눈 렌즈를 끼고 일하기엔 또 에어컨 히터 밑에서 눈 더 지금 안경 끼고만 이래 눈이 건조한데
그리고 렌즈 나중에 아, 아프다, 눈.
건조해지니까
음.
그냥 안경을 조금 좋은 걸 사서 일상에도 낄까라는 생각도 하고 꼈다 벗었다 해서 시력이 더 나빠지는 것 같기도 해가지고 어, 교정됐다 안 됐다 이러면은 눈이 이제 놀랄 거 아니.
그거 있을 것 같은데. 음. 그치.
그래서 그냥 안경, 렌즈.
야, 이것만 옆뒤만 잘라도 사람이 <laughs> 안경 안 껴도 실내에서 느껴질 거 아니야 지금 부피감이.
좀, 좀 정리된 거 보인다.
요새 이거는 안 뻗나? 어?
그나마 나 요즘은 나쁘지 않은 듯?
그래 말아 오늘 해줘 마라.
아니요, 요번엔 안 해도 될 듯.
괜찮아? 왜냐면 할 땐 됐거든. 우리가 두 대를 한 번 했어.
근데 요, 요즘엔 좀, 좀 잘 들어.
오케이.
말을.
날이 습해서 그런가 봐.
아, 그럴 수 있겠다.
아니면은 아 지금 아직 남아있어서 그럴 수 있고 오늘 자르면 또 안 돼.
어.
모르겠다. 한번 네가 봐라. 네가 해보고.
나 그럼 뭐 먹었더라, 그래서?
오늘 파르르 계속 떨리네. 힘드네. 잠 많이 잤는데.
마그네슘 뭐에 마, 시, 시금치에 많다 그랬나? 기억이 안 나네.
시금치 영양제는 없나?
시금, 이- 영양제, 종합 영양제 있겠지.
그냥 일반 복합. 어, 이거 바르고 하나 먹어야겠다.
아, 뭐였더라? 시금치였나? 아몬드였나? 기억이 안 나네.
시금치 맞는 것 같다. 시금치. 시금치는 철분인가? 뽀빠이. 그 뽀빠이가 만화가 나온 이유가 아 잠깐만. 뽀빠이 만화가 나온 이유가 애들이 시금치를 너무 안 먹어가지고 시금치 먹이려고 어 미국 만화인 거 미국 신가 같은.
미국 아이가?
이게 익숙하질 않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좀 뜬다. 아, 이거 이렇게 before를 <laughs> 이렇게 하니까 신규가 많이 와.
아, 그래?
어, 이게, 이게 근접샷을. 근데 이것도 악플러가 하도 <laughs> 긁어서 했거든.
음.
보여줄게. 어, 어, 근데 덕분에 갑자기 요즘 신규가 많이 와.
아, 얼마나 다른지.
작년보다 많이 오는 것 같아.
인생 피곤하게 산다. 그럼 왜 단, 왜 다는 건지 모르겠네.
시간이 넘치나 봐. 삶이 너무 여유로운 거지. 현실에 바쁘면 그지?
음,
그래서 게임 한 판 할 시간도 없는데.
배가, 배가 부른 애들.
미용사도 꽤 많았고.
그, 그니까.
비계로.
참 쓸데없는 짓이다.
그러니까 이제 미용사역을 좀 많이 하니까 긁힌 건 오케이, 이해할 수 있다. 근데 이제 논리로 안 되면 나중에는 약을 한 이틀, 이틀이면 다 쓰나? 좀 이번 주에 만원.
걔, 걔도 계속 그렇더만 그, 그 저번에 걔 있잖아. 그, 가, 어, 주커트.
아, 주, 주, 어. 야, 차 뽑았더라.
아니, 그러니까 걔도 앞을 그렇게 많은데 그냥 계속 똑같이 좋아할 사람 좋아하고 싫어할 사람 싫어하고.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 완전 진짜 특색이 있잖아.
음.
자기만의 색깔이 확실하고.
걔는 커트를 떠나서 그 뭐라 해야 되지?
음.
그냥 말하는 거부터 영상 뭐라 해야 되지?
에이에스엠알. 어.
어, 비슷하게 해가지고.
그 컨셉. 근데 그 사람, 그러니까 자기가 그런 느낌을 좋아해서 그런 거지. 진지하게 하면 잘할 거야. 근데 자기도 알더라고.
음,
그러니까 진짜 마이너한 감성인 걸 자기 스스로 알고 이런 취향도 있을 것이다 라는 이제 그냥 진짜 자기 색깔이 확실하신 분인 거야.
음, 음.
근데 뭐 이쁘고 안 이쁘고 떠나서 어쨌든 자기만의 철학인 거니까 솔직히.
난 그 사람 머리 볼 때마다 일본 스타일.
맞아. 그러니까 샤기인데 더 한 거야.
어,
샤기보다 더, 더 가볍고 날리는 거야.
그니까.
그래서 후가 어렵긴 할 텐데 뭐
음. 어, 왁스 안 바르면 안 되는 머리 같아.
나중에 자라면서 좀 지저분하게 자랄 수는 있는데. 야, 차 뽑았더라. 영상 올린 거 보니까
그럼 잘 되겠지 뭐.
비엠더블유 삼사공 뽑았던데. <laughs> 칠천, 칠, 팔천 정도 하는지.
그거 그래도 할인 많이 해서 칠, 팔 장까지는 안 할까?
해서, 어, 해서 칠, 팔천.
아, 해서?
어.
아, 그래?
그러니까 삼 시리즈 중에, 그러니까 M, M을 제외하고는 제일 높은 차를.
음,
얘도 슬슬 또 차 욕심 나지 않나 또. 아니.
음, 돈, 없, 돈 없어서 욕심 안 난다.
니 지금 그걸로 세금은 받나? 세금 혜택은 좀 받나?
뭐 차?
어.
아니지, 끝났지.
매입 매출이 니는 많잖아. 어쨌든 니는 나랑은 다르잖아. 그 코스트가 있는 또 그건데 매출 자체가 높으니까 빵이 크잖아.
음,
사업의 빵이 크다고 니는.
음.
그거에 대해서 니는 근데 최대한 세금 아낄 수 있는 방법을 또
이게 열 주는 거랑 열 안 주는 건 뭔 차이야?
음,
열은 마- 동그랗게 말 때만 열 주는 거고.
어, 동그랗게 말 때도 열을 안 줄 수 있다면, 안 줘서 나온다, 나올 수 있다면 안 주는 게 낫긴 해.
아, 그래?
왜냐면 열이 가해진다는 거는 손상을, 그러니까 어쨌든 조지는 거야.
음,
그러니까 열을 처리를 한다는 건 어.
잘 데려가는 거네. 잘 나.
더 차라리 그러니까 안 나오는 것보단 손상이 돼서라도 나오는 게 낫잖아 사실 이 시술자 입장에선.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최대한 이제 열을 안 쓰는 편이긴 한데 이렇게 또 에어컨 틀고 하면은 요거야 뭐 그렇다 쳐도 컬 넣는 거는 조금 이제 결국에는 한 이유는 미용사의 부담감.
아, 안 넣고도 할 수 있긴 하네.
아, 안 놔도 돼. 파마도 그렇고 안 넣는 편인데 그러니까 뭐 근데 나중에 느끼기에는 또 열을 살짝 넣어주는 게 유지력이 조금 더 긴 느낌이 또 있긴 한데 또 큰 차이는 없는데 그냥 조금 기우제 기우제 내 입장에선.
아,
근데 딴 데는 일단 때리는 거지 공식처럼.
어,
근데 안에서 할 수 있으면 안에서 하는 게 가장 좋다. 특히 다운펌은.
어,
다운펌은 사실 이게 두피 다이라고 나온 약도 아니고 나는 이제 굉장히 순하게 해서 쓰지만 원액 약도 독할 수밖에 없잖아.
아,
모발용인데. 근데 거기에다가 그냥 해도 독한 약을 열 차례까지 해봐.
아, 다운펌이 독한 약이가.
어, 파마약 중엔 그래도 제일 독하지 않을까.
아,
그래서 나는 요걸 많이 희석을 시켜 놓는데
염색약 독하잖아.
아, 염색약이 더 독해. 근데 그러니까 뭐 그걸로 쳤을 때는 근데 좀 다른 의미지. 그러니까 모발에 독한 것과 염색약은 그래도 두피를 상정하고 나온 거고 두피에 다이기를.
어,
어, 근데 다운펌 매직약이야.
아,
매직약은 두피에 다이라고 나온 약은 아니잖아.
아, 오케이.
모발에만 닿기 위해서 나온 약인데 사실상 이게 얘의 올바른 사용법이 아닌 거야. 어, 어.
아, 지금, 쓰- 아, 그 지금 시술이 그렇게 이제 유행이 돼가지고 딱,
어, 그냥 이게 편법이지.
음, 음. 어, 뭔 말인지, 뭔 말인지 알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써서는 안 되는 약을 이렇게 쓰고 있는 거야 지금.
어, 뭔 말인지 알겠다.
그러니까
머리가 이쁘니까 일단.
어, 너도 딴 데 가봤잖아. 다운펌을.
음, 음,
딴 데 갔을 때는 좀 두피가 자극적이라든지 모발이 거칠거칠한 느낌이 있을 거야. 넌 좀 둔한 편이라서.
음.
<laughs> 근데 어, 사이드가 꺾인 자국이 있고 거칠한 질감이 나오잖아.
난 좀 둔한 편이다.
모발이 탄 거잖아. 약이 센데.
어,
그렇게 된 모발은 두피에는 더 자극이 센 거야. 그러니까 결대로 누르기 때문에 자극을 덜한 상태로 누를 수가 있는데 나는 그게 안 되면 두피와 모발은 박살이 나버리는 거야. 그러면 사이드 다 타 있고 끊겨 있고 녹아 있으신 분도 많아.
음.
딴 데서 오래 하다 오신 분들은.
어, 근데 난, 난, 나는 두피가 사, 그건 느껴진다.
네 두피가 약한 편.
거칠, 거칠, 많이 거칠거칠해지면, 아, 좀 거칠하구나, 이 정도는 느껴져.
어, 어. 음, 머리가 꺾, 꺾여서 잘 눌러 꺾어 누르면 좋진 않지. 시간 좀 보고 체크 보고 마실 거 뭐 줄까?
마실 거 조금만.
뭐 차?
어, 마음,
따뜻하게?
그냥 미지근하게.
헛개차?
음.
아니면은 녹차?
아무거나 편한 걸로.
편한 거는 다 비슷하지 않나?
그럼 허, 녹, 허, 헛개차.
헛개차?
응.
니, 니 옛날에 헛개차 많이 해서 마셨잖아. 뿌리만 말려줘. 뿌리만.
오, 이번 약이 끝장나는 것 같아. 그치?
뭐라고?
봐봐.
기장,
옆에 이거 만져봐. 느낌이 다름.
어, 딱 붙었네.
그지? 이, 딱 이 기위도 기가 막힌다.
음,
이번에 이 조합을, 그러니까 빠마 약에 넣는 성분 중에도 선한 약이 있어서 그거는 나는 다운펌 넣을 땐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서 안 썼어 원래.
음,
우연찮게 넣었는데 정말 기가 막혀.
음. 됐어.
기장 좀 쳐야지.
잠깐만. 살짝 말려보고.
지금도 이 정도면 거의 다 말랐는데 여기서 기장 세팅해서 다 말리는 게 더
잠깐만.
이쁘게 갈래 편해. 지금 머리가 이렇게 야, 찰, 찰지냐? 네가 지금 요즘 너무 건조해가지고 푸석하다가 지금 이거 머리 뿌린 거 한 통 줄게.
기, 기장을 자른 게 낫겠나? 안 자른 게 낫겠나? 어?
이거 지금 머리 뿌린 거 한 통 줄 테니까 이거 뿌리고 다녀라.
어.
이거 뿌리고 안 뿌리는 이 머리의 느낌이 다르네.
아니, 기장을 조금 자른 게 낫겠나?
잘라야지, 자르긴.
잘라야 돼?
이쁠 거면 상관없는데 불편하잖아.
그럼 조금만 자르면 될 듯?
음, 체크 한 번만 하고.
아, 지금 이, 이쁜 거 같긴 한데.
어, 이쁘긴 한데 불편해. 현실, 현실용이 있고 인스타용이 있거든.
음.
이거는 그냥 인터넷용이야. 일상용은 아님.
음,
인터넷용, 인터넷용.
기장이, 아, 좀 길긴 하네.
음, 이쁘긴 한데 살짝만 쳐야 이따가.
조금, 조, 어, 살짝만 좀.
원래 니 오면 시간이 안 되는 시간인데 친구니까 되는 <laughs> 시간이게 서로 기다려도 이해할 수 있는 상황.
음, 음,
원래는 이거 일찍, 오늘은 갑자기 시간이 났나 봐. 이것도 그래도 한 하루 전엔 한다, 이거 최소.
음. 맞아.
내가 하고 네 머리가 진짜 많이 배가 고팠나 보다.
왜?
건조해가지고 이거 뿌리는 순간 니도 지금 여기 만져봐.
아, 약이 바로, 여기에 바로 스며들구나.
응. 아, 진짜 광택감 오진다. 지금.
너가 준 오일도 있는데.
응?
너가 준 오일도 있는데.
아, 그거는 이제 마무리 때. 그러니까 네가 지금 느낌에서 젖은 느낌으로 쭉 가고 싶을 때 그거 하는 거고.
음,
이거는 휴대폰 주고 야, 야구 보라. <laughs> 어, 시스루 느낌. 그 오일도 진짜 오래 쓰네. 거의 안 바르나 봐.
맨, 아니, 맨날 쓰는 게 아니고 외출할 때만 쓴다 이거.
연출하고 싶을 때만.
응, 응. 평소에는 안 쓰지.
완전히 니는 왁스 쓰는 게 더 나은데 지금 기장스.
왁스도 안 쓴다. 그냥 바로 스프레이만 뿌린다.
음, 단독 스프레이하면 니는 조금 더 어, 유지력이 짧.
드라이기로 모양 잡고. 그냥 왁스 손 씻고 하기 귀찮아서.
여기가 빨리 잘 안 됐나?
응.
살이 또 빠졌나?
많이 빠지진 않았,
아, 근육이 되면서 바뀐 건가?
빠지진 않고 그냥 비슷, 체, 지금 체중은 비슷하다.
어. 어, 얼굴 선은 더, 더 얇아졌네. 턱 라인이.
나이 들어서부터.
오래 찌지 않나? 나이 들면?
생기가 없어졌지.
근데 확실히 당도 빨리 떨어지고 이게 힘듦이 빨리 느껴져.
음.
이게 에너지, 어.
체력 회복도 안 된다 이거.
씨, 지금 이게 진짜 딱 삼십 중반부터는 사람이 닳는다, 달아. 딱 요 정도 연출하고 다니면 안 되겠네. 끼고 있어봐. 아직 끼고 있어봐.
술 먹은 날 다음 회복이 안 된다 이거.
그러니까 확실히 있긴 해야 돼. 하긴 해야 돼.
음.
조금 거슬리는 하나 해놓으면 확실히 두세 달 써먹으니까 음. 한 번씩 하긴 해야 돼.
아예 그냥 그냥 C로 뽑아도 이쁠 듯.
이렇게. 그러니까 딱 어딘지 왜냐면 여긴 잘 S인데 여긴 딱 C만 빠져버리니까 차라리 쟤를 더 길게 빼서 어, 딱 요 정도. 귀도 한번 파지. 안경다리 뭐 이렇게 세게 쪼아놔.
저거 요, 요, 요번에 한번 고쳤다, 고장나서.
이쪽이 구렛나루가 없어. 오른쪽이. 여긴 두꺼운데 맨날 여기는 얇아.
그 원- 원래 그렇게 날 수가 있나?
사람의 양쪽이 다 같을 수가 없죠, 오히려.
아, 그래? 아, 그거 그거 봤나? 요즘에 남자들 머리 띄우는 용으로 핀 하나 갖다 놓고 만 몇천 원에 팔고 하는 거.
그 다슈?
어, 어이없던데.
그거 내가 협찬 달라면 협찬 줄 텐데 다슈.
그 미용실 그 플라스틱 하나 만 몇천 원에 파는 거 보고 내가
뭐 지들 말로는 인체 공학적 구조로 삼 단 집게 뭐 이래 했었는데 다슈 자체가 좀
그냥 집게잖아.
원래 있던 핀 아니가?
조금은 저 커트바 해주세요.